어두운 방안, 창밖에는 차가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창가에 홀로 앉아 멍하니 밖을 내다보는 한 노인의 뒷모습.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 행복했던 젊은 날의 추억, 심지어 어제 점심으로 무엇을 먹었는지조차 희미해져가는 안개 속에서 노인은 소리 없는 절규를 삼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병, 바로 치매. 한 사람의 인생과 존엄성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이 무서운 질병 앞에서 전 세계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수많은 글로벌 제약사와 아이티 기업들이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지만 결과는 번번이 실패. 그들은 결국 치매는 정복할 수 없는 신의 영역이라며 두 손 두 발을 다 들었습니다. 인류는 그렇게 절망의 늪으로 빠져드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포기하고 돌아설 때 고요히 칼을 갈고 있던 나라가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들려오는 패배주의적인 소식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대한민국의 이름 없는 연구실에서는 밤늦도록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생각의 틀을 완전히 깨부쉈습니다. 치료가 아닌 예방과 재활에 집중했고 약물이 아닌 기술에서 해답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손에서 인류의 미래를 뒤바꿀 위대한 발명품이 탄생했습니다. 바로 뇌 건강을 위한 브이알 게임입니다. 처음 이 기술이 세상에 공개되었을 때 세계는 비웃었습니다. 고작 게임으로 치매를 막는다고? 한국인들의 몽상에 불과하다라며 조롱과 멸시를 퍼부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비웃음은 이내 경악과 찬사로 바뀌게 됩니다. 한국의 브이알 게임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결과들이 속속들이 증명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기억력이 되살아나고 표정을 잃었던 얼굴에 웃음꽃이 피어나고 자녀와 손주의 이름을 다시 부를 수 있게 된 어르신들의 감동적인 사연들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이것은
이것은 단순한 게임이 아니었습니다. 잃어버린 기억의 조각을 찾아 떠나는 아름다운 여행이자 멈춰버린 뇌세포를 다시 깨우는 희망의 교향곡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리고 인류에게 새로운 희망을 선사한 대한민국의 위대한 기술, 그 눈부신 여정의 막을 올리려 합니다. 모두가 불가능이라 말했던 치매 정복의 꿈을 현실로 만든 자랑스러운 한국인들의 이야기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이
개발한 브이알 프로그램의 핵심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선 치밀하게 설계된 뇌 활성화 시스템에 있습니다.
입니다.
브이알 기기를 착용하는 순간 어르신들은 더 이상 무기력한 노인이 아닙니다.
가.
가상의 현실 속에서 그들은 활기 넘치는 시장의 상인이 되어 손님들과 흥정을 하기도 하고 아름다운 경복궁을 거닐며 역사 퀴즈를 푸는 탐험가가 되기도 합니다.
심지어 합니다.
젊은 시절 고향의 풍경을 그대로 재현한 공간 속에서 첫사랑의 아련한 추억을 다시 경험하며 잊고 있던 감정들을 되살려냅니다.
이다.
이것은 단순한 시각적 체험이 아닙니다. 후각을 자극하는 장치를 통해 고향의 흙냄새와 구수한 된장찌개 냄새를 맡고 촉각 센서가 내장된 장갑으로 가상의 복주머니를 만지며 오감을 자극하는 이 총체적인 경험은 뇌의 전두엽, 측두엽, 두정엽 등 다양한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시켜 마치 잠자고 있던 뇌의 거대한 오케스트라를 깨우는 지휘자 역할을 헌신하느라 본인의 이름을 잊고 살아오셨던 김정자 할머니는 브이알 기기 쓰는 것조차 어색해하셨지만 가상현실 속에서 젊은 시절 뛰놀던 고향의 보리밭을 보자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셨습니다.
그 감촉을 느낍니다. 한평생 자식들을 위해 헌신하느라 처음에는
그곳에서 할머니는 돌아가신 어머니의 환영과 재회했고 함께 노래를 부르며 잃어버렸던 기억의 조각들을 하나둘씩 맞춰나갔습니다. 몇 달 후 할머니는 더 이상 말수가 없고 무표정하던 과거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먼저 농담을 건네고 손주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활기찬 할머니로 돌아오셨습니다. 할머니의 아들은 말합니다. 어머니를 되찾은 기분입니다. 한국의 기술이 저희 가족에게 기적을 선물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변화에 전 세계 의학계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의 연구 결과를 믿지 않던 하버드, 옥스퍼드의
석학들이 직접 한국을 찾아와 임상 결과를 확인하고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수십 년 연구가 한낱 종이조각이 되었다며 허탈해하면서도 이 위대한 기술 앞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브이알 치매 예방 프로그램은 세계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이다.
미국, 독일, 일본 등 의료 선진국들이 기술 이전을 위해 줄을 서고 있으며 심지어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제시하며 기술을 통째로 사들이려 하지만 우리는 당당히 거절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돈벌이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부모를 공경하고 어르신을 섬기는 효 사상을 바탕으로 탄생한 대한민국만이 만들 수 있는 사람을 위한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가 자본의 논리에 따라 움직일 때 우리는 인간 존엄성의 가치를 지키는 길을 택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K-테크놀로지가 가진 진정한 힘이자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우러러보는 이유입니다.
다.
대한민국의 브이알 기술이 이뤄낸 기적은 단순히 한 가지 질병을 예방하는 수준을 넘어 인류의 노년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꾼다는 것이 더 이상 상실과 고립의 시간이 아니라 새로운 경험과 배움을 통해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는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한 것입니다.
고 있습니다. 우리다.
우리는 전 세계 노인들에게서 죽음의 공포를 앗아가고 삶의 희망을 선물했습니다. 이것은 반도체나 스마트폰을 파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인류 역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업적입니다. 이제 세계는 한국을 아이티 강국을 넘어 생명 존중 기술의 선도국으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 언론들은 연일 한국, 인류를 구원할 열쇠를 손에 쥐다, 가장 인간적인 기술은 대한민국에서 나온다와 같은 헤드라인으로 우리의 성과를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
과거 원조를
받던 가난한 나라에서 이제는 전 세계에 희망과 영감을 주는 나라로 우뚝 선 것은 불가능에 굴하지 않는 도전 정신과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위대한 우리 국민이 있었기에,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 모든 대한민국 가능했습니다.
치매 정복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우울증, 파킨슨병 등 다양한 뇌질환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한 맞춤형 브이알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전 인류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릴 혁신적인 기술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뇌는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쉬지 않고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뛰고 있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차오르는 뜨거운 자부심을 느끼셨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이 위대한 역사의 증인이자 주인공입니다. 우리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연구실에서 밤을 새우는 과학자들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이 자랑스러운 이야기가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의 자부심을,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온 세상이 알게 합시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가슴 벅찬 대한민국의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